오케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권루트입니다. 오늘의 게임 블레이드 볼. 예, 오늘은 제가 어마어마한 스킬을 준비했습니다. 이 스킬이 제가 알기로는 현질 없이 얻을 수 있는 스킬 중에 사기 중에 사기, 랭커들을 잡을 수 있는 스킬, 바로 풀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모르는 사람 없지? 이게 지금 블레이드볼에서 사기라고 난리가 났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거 구매를 해볼 건데, 그 전에 지금 제가 골드가 엄청나게 많아요. 이게 그 땅콩총이라고 옆집 사람 있거든요? 아니, 얘가 소매 넣기를 해버린 거야 나한테. 이거 800 로벅스짜리 패키지를. 에헤이, 뭐 어찌됐든 개이득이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이 풀 사용하면서 재밌는 블레이드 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일단은 풀을 구매하기 전에 여러분들, 제가 또 무료 스핀 2개를 모아놨습니다. 이거 안 돌려볼 수가 없겠죠? 돌려 돌려 돌림판? 제발! 아, 이거 매일 250골드 뭐야 이거. 아직 한 발 남았다. 으아! 과연 보여주나? 아! 아, 그냥 뭐 스킬 리뷰나 해봅시다 여러분들. 운도 나쁘네. 구매. 느낌이 있어 진짜. 이게 임팩트가 강해요. 이게 그림 보세요, 그림. 그리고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를 제가 모셔왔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텐데, 네, 지금 여기 보이시는 시청자들이 저의 특별한 게스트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청자들과 함께 풀 스킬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공 나한테 줘봐 얘들아. 이게 풀이 상대방 타이밍을 뺏는 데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상대방의 타이밍을 뺏고 죽이는 게 진짜 중요한데, 지금 저것처럼, 저 사람처럼 지금 상대방의 타이밍을 뺏고 딱 죽이는 게 풀의 스킬이다. 이게 엄청나게 좋은데 지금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laughs> 이런 식으로 상대방의 타이밍을 뺏어서 공격하는 게 풀 그 자체다. 근데 이 풀이 지금 제가 0레벨이거든요. 0레벨 강화를 안 한 상태인데 쿨 타임이 너무 길다. 이거 줄어들 생각을 안 하네. 덤벼라. 야, 너 얘도 풀인데? 야, 좀 조심해야 돼요 이거. 상대방 풀 생각해야 돼요. 딴 데다 보내야 돼. 딴 데다 공을. 어?
뭐?
아! 그래, 이런 식으로 당한다고 내가. 상대방이 풀이면은. 아, 일단은 0레벨은 진짜 못 쓸 것 같아 얘들아. 쿨 타임이 너무 길어. 그래가지고 업그레이드 한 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한 번 했으니까 이제 쿨 타임이 좀 달라졌겠죠? 가보자 가보자. 아니, 애들이 날 너무 저격해서 죽이니까 게임이 힘들어. 이거 안 되겠어. 아, 와우 와우. 야, 나도 풀 썼다 모르고. 아, 야, 1대1 떠 1대1 떠 1대1 떠 1대1 떠 1대1 떠 1대1 떠. 이 자식이 안 되지.
아니 진짜 나만 죽이려 한다니까 애들이. 나 진짜 깜짝 놀랐네 방금도. 아니 그만 저를 괴롭히세요 형님들 지금. 그렇지, 컷! 나를 그만 괴롭히라고. 어? 아, 나 이거 언제까지 괴롭힐 거야. 그리고 지금 한 번 강화를 했는데 그래도 쿨 타임이 꽤 많이 긴 편이네 이거. 야, 인피니티다. 아, 오지 마세요 제발. 그렇지, 딴 사람을 죽여야지. 저를 죽이시면 안 되죠. 좋은 판단이에요. 오케이, 1대1은 내가 무조건 이긴다 얘들아. 왜냐면 나한테 풀이 있거든 지금. 하? 지금. 어? 와, 인피니티 진짜 사기네. 와, 진짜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번에는 제가 애들의 공을 미리 뺏은 다음에 공격을 미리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미리미리 공을 안 뺐다 보니까 애들이 막 나를 공격하네. 지금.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좋아. 뭐야 이거. 어우, 쉣! 깜짝 놀랐네. 이러다가 좋아, 지금. <laughs> 이거지 얘들아. 이게 풀인데 지금까지 제대로 못 보여줬거든요. 상대방의 타이밍을 뺏는 풀 이거야. 어우 짜끼 짜끼 yo yo, 어우 짜끼 짜끼 yo yo, 이거지. 어우 지금 깔끔했지요. 1대1 컷! 안돼 안돼, 형한테 까불면 안되지. 내가 이겨줘야지. Two. 오오오오오 two. 오케이, 좋아. 오케이, 컷! 그렇게 높게 점프하면 안 된다 친구야. 각성했다 나 지금. 툭! 좋아요. 야 근데 저 친구 인피니티다. 야, 얘 인피니티야, 인피니티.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어우! 오케이, 1대1. 이번 판 제가 무조건 1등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하는지 제가 잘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얌마 이렇게 죽으면 안 되지. 내가 풀을 안 썼는데. 오케이, 이번에는 마지막 풀 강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화. 야, 풀 만렙 찍었는데 1등을 못 먹는 게 말이 안 돼요. 오케이, 가보자고 얘들아. 만렙 풀의 위력을 보여줄게. 지금 탁, 잘가. <laughs> 지금이죠 여러분들? 이거죠? 풀 아무도 못 막죠? 1tier죠? 말이 안 되죠? 저기, 와, 야, 깜짝 놀랐네. 아, 이래서 진짜 풀이 양날의 검이야. 좋기도 한데 나를 죽일 수가 있어갖고 좀 어렵긴 하네요 스킬이. 그렇지만 뭐 열심히 쓰다 보면은 익숙해져 있겠죠? 뭐야 이거. 어? 애들이 다 지금 멈추게 해놔 공을. 어우 쉣! 깜짝 놀랐어. 어우! 그러지 마세요 저한테. 그러지 마. 여기. 그렇지! 컷! 안 되거든요. 이러다가 공 한번 뺏어야겠다 내가. 못 참겠다 이거. 투. 하다가 내꺼 잘가. <laughs> 이거지, 이거지, 이게 풀이지. 호, 하. 오케이, 1대1 상황입니다. 야, 근데 너 스킬 뭐니, 친구야? 친구야, 한 번만 봐줄래? 툭, 툭, 지금 툭, 툭, 내꺼 툭. 아! 툭, 내꺼 툭. 잘 가세요. 프로 서버에서도 풀이 그냥 통한다는 사실 이겁니다. 제가 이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오케이, 컷. 저격이 너무 많아갖고 아까처럼 못 보여드렸다. 아, 내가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는데 아까부터 개그만 했다, 개그만.
어?
오, 좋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여기 툭 예측해주고 툭. 일단은 이 친구부터 풀로 또 잡아볼게요, 제가. 내꺼 잘가. 어? 야, 포스 필드다. 헐. 야! 카운트다. 이게 풀 카운터가 포스 필드인데, 와, 이 친구 뭐야, 이 양반? 툭. 지금 어? 그래가지고 오늘 풀 한번 써봤는데 풀이 진짜 무조건 1tier거든요? 근데 제가 뭐 잘 못 써갖고 아직 연습이 필요한 것 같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스킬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계속.